인천의 대표 축제인 이천십칠 인천 펜타포트 록페스티벌이 송도 국제도시 달빛축제공원에서 열립니다. 인천 펜타포트 록페스티벌은 육 년 연속 문화체육관광부 유망축제로 선정된 인천의 대표 축제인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국내에서 처음으로 트라이포트 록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해 이천육 년 펜타포트 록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열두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이번 축제는 대한민국의 대표 록페스티벌에 걸맞게 삼 일 내내 다양한 뮤지션들이 화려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인데요. 압도적인 가창력의 국가스텐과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톡톡 튀는 사운드의 영국 밴드 바스틸, 신나는 일렉트로닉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프랑스의 저스티스가 공연을 펼치게 됩니다. 이어서 인천 로컬 밴드로 스윙 재즈를 연주하는 부평 올스타 빅밴드를 비롯해 장기하와 얼굴들, 강산에, 볼빨간사춘기 등 다양한 장르의 국내외 실력파 뮤지션들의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무더운 밤 인천에서 더위를 이겨낼 수 있도록 큰 함성으로 록 페스티벌을 마음껏 누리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온통인천 뉴스 오은지입니다.